안녕하십니까. 안세호 대표 박인정 회사입니다. 오늘도 뒤에서 합니다. 카메라 뒤에서. 자, 이게 내용이 이제 우리 광고에 비슷한 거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이 공익에도 필요할 것 같아서 강의를 드리는 건데, 안세회계법인이 각종 PA, Private Accounting 업무에 대해서 실제 수행한 것을 제가 최근 1년 내에 그것을 사례를 빈발한 것 중심으로 한번 뽑아봤어요. 내용을 그대로 기재했기 때문에 중복 단어도 많은데, 이렇게 PA 업무가 기업가치 평가가 제일 많고, 일반 재무제표 작성에 대한 지원, 또 내부회계 분화, 또 컨설팅, 또 국제회계 기준에 대한 적용, 또 여기가 많은 기타 인증 업무, 또 연결 재무제표 작성, 사업계획서, M&A 실사조사, 화의 법정관리, 미국 비즈니스 기타 특수업무, 이런 것 같이 온갖 기업 내에 있는 재무 경리 실무자가 해야 할 일을 저희 안세회계법인이 이렇게 이제 외주 용역을 받아가지고 한 달에 한 번 방문하기도 하고, 일시에 뭐 한 달에 며칠 투입해서 일을 하기도 하고, 연말 감사에 응하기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새같이 이제 코로나가 좀 약간 유행할 때는 이제 자료를 다운받아 가지고 비대면으로 컨설팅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회계사의 업무의 상당 부분은 현장 기업에 나가서 거기서 이 자료를 입수하고 정보를 입수해서 거기서 직접 일을 많이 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가치평가는 기업 전체 가치 평가를 하는 것이죠. 보통 일주당 가치표가 그 총주수를 곱하면 같은 얘기예요. 그러나 이제 이 기업 전체 가치에는 기업의 자산에 대한 부채, 여기는 이제 이 주당 가치는 순자산의 주당 가치지만 부채 가치까지 포함한 전체 가치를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전체 가치는 또 이 주당 가치와는 조금 더 개념이 더 큰 개념이다. 그런 얘기죠. 그럼 전환사채에 대한 주식이나 옵션 가치, 상호우선주에 대한 여러 가지 가치평가, 사모 ABL 평가, 보유투자 주식의 평가, 또 이항모형에 대한 스톡옵션, 고정자산 손상평가, 지분증권 평가, 영업권 등 무형자산 주식 평가, 그 다음 주식 손상 과정, 종속회사 관계회사에 대한 평가, 또 PBR이나 PER 같이 이런 별도의 그 자산가치 배율, 수익가치 배율을 이용한 가치평가, 또 아니면 타 회계감사 목적에 지출할 때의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런 것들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또 요새 특히 상장 감사법인이 이 상장회사에 대한 여러 가지 투자 유가증권에 대해서 객관성을 검증하기 위해서 저희같이 상장 감사 등록하지 않은 법인의 보고서를 가져오라 그러면 저희들이 가서 일을 해가지고 DCF 평가에서 가치를 평가해 주는 것이죠. 투자기업의 분기별 공정가치 평가, 또 해외자회사 주식평가, 타회사 인수를 위한 기업가치 평가, 무담보채권 평가, 비상장 주식의 상증법상 평가 이런 것도 있고, 특수관계인간 주식 양수도 평가, RCPS를 이용한 비상장 주식 평가 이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일반 그 가치가 아니라 비상장회사의 영업권 평가, 무형자산 손상 평가 이런 것도 하고 있고, 또 이 상속증여세법에 의한 평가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일반 재무제표 작성 지원은 매년도 재무제표 작성을 하고 지원하고, 특히 현금흐름표가 어려우니까 이걸 작성하고, 주석은 복잡해요. 한 7, 80페이지 되는 걸 작성해주고, 결산 보조해주고, 또 반기 재무제표나 분기 재무제표 작성해주고, 기업인수 합병 영업권 대가를 각 사업부에 배부하는 것도 해드리는 거고 있고, 재무결산 지원, 재무제표 작성에 대한 신속 고도화, 자복을 해준 경우도 있고, 건설 조선공사에 대한 진행률 검토, 분기 반기 연차 재무제표에 대한 작성 지원, 또 국가나 중앙정부 지자체에 대한 결산 지원 업무, 공기관 공기원 실선 이런 것도 했습니다. 또 내부회계에 대한 여러 가지 개선 분야도 많이 했는데, 아예 내부회계 시스템 구축해주고, 물론 컴퓨터 설계까지는 우리가 안 하지만 그 컴퓨터 설계하는 직전 단계인 자문을 다 해주는 것이죠. 내부회계 관리제도 설계 운영 구축 평가 지원도 해주기 수 있고, 현재 재무관리 실태의 감사, 내부회계 지원, 또 기존에 이미 운영 중인 내부회계에 대한 추가적 개선 자문도 한다, 이런 얘기죠. 근데 국제회계 기준 적용에 대해서는 국제회계에 대해서 연간 일정 전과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에 쟁점 자문, 의견 작성, 분기, 반기 작성 지원, 결산 마감해주고 재무제표 현금으로 주석 작성해주면서 연결 재무제표까지 나오고, 외부간 현장에 입회 대응해서 상대방 감사해 나고, 우리 내부의 회계사하고 서로 이제 논쟁도 벌이고 협조도 하고, 또 해외 모기업 합산 재무제표 할 때 또 모기업의 미국 갭이나 아니면 다른 나라 갭의 기업 회계 기준에 따라 맞는 걸 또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제 그 IFRS 국제기준 중에서 어려운 것, 특히 요새 새로운 리스 기준이 도입돼 가지고 운용 리스가 대거 금융 리스로 바뀐 거에 대한 자문, 또 효과 분석, IFRS 전반 적용에 대한 자문, 또 종속기업의 IFRS 변환도 해주고서 모기업에 합산시켜주고, KIFRS에서 주로 국내 15, 26가지 어려운 거를 분석해주고, 또 도입자본 용역을 해주고, 리스 기준 도입자본 이런 것도 해주는 것이다 하는 얘기죠. 기타 법정감사 아닌 인증 업무로서 이제 합의된 절차에 의한 실사 업무도 있고, 사업비 정산 검토 감사, 임의감사, 어떤 조성원가 추정을 해주기도 하고, 연구비 위탁 정산도 일종의 그 인증 업무의 하나죠. <clears throat> 복지재단 등 비영리 조직에 대한 회계 검토도 한다, 이런 얘기죠. 연결재무제표 작성 지원, 자문, 또 연결재무제표에 대한 기초 이월이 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연결재무제표를 한꺼번에 연결했다 다시 풀어지는 거기 때문에 실제 기초이월이 제대로 다시 작년하고 맞는지 그거를 이제 검증해 주는 것도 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사업계획서 작성, 일곱 번째, 사업계획서에 대한 타당성 보고서, 미래현금흐름표에 대한 거, 이 안에 미래의 캐시 플로우 같은 거, 그 다음 개발 지역이나 오피스텔 타당성 분석 같은 것도 해왔습니다. 그 다음 실제 M&A 실사 조사에 있어서 인수대행 회사에 대한 실사, 내부 임직원 부정적벌 조사도 하고, 자산부재 자본실사, 자산 양수도 거래 평가, 합병비율 산정을 한 각 기업 가치 평가, 무담보 매수채권 자문, 시내버스 회사의 회계 실사. 왜냐하면 이제 시내버스 업자는 전부 다 그 국가 지자체로서 예산 지원을 받기 때문에 그 실제 원가가 얼마 들어가고 얼마나 펑크가 났는지 그거를 보존해 주기 때문에 그 원가 계산을 해야 되는 것이죠. 또 법원 소송 지원에 대한 손해 감정 보고도 저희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화해법정 관리. 각급 법원의 회생조사위원을 하고 있고요. 서울지방법원부터 뭐 회생법원 또 대구, 부산, 인천 뭐 지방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회생 전반 컨설팅, 관리인 조사보고서 재검토, 화해나 법정관리 신청 작성, 변호사 협업을 해서 이제 같이 하는 거예요. 컨소시엄으로. 민사소송에서 기업경영관 프리배움도 저희 평가한 적도 있습니다. 아주 프리배움 평가를 하기 위해서 재무관리의 온갖 평가에 의한 방법 10몇 가지를 동원해서 한 것이 있는데 굉장히 칭찬을 받았습니다. 또 외국 비즈니스 이제 감사보고서 영문 번역, 해외 자원 개발자 자금에 대한 심사 업무, 또 우리 해외 나가 있는 미국 기준으로 회계감사할 때 임의 감사, 영문 감사 보고서 이런 걸 이제 작성해 주는 게 있고, 기타 특수업무로서 이제 우리가 어떤 기업이 금융감독원의 특별 심사 감리를 받을 때 또 가서 어시스트 해주는 게 있고, 소명해 주는 게 있고, 회계 처리가 이렇게 해서 제대로 됐다는 걸 이제 해주는 것이죠. 또 위탁 수수료 예상 가격 산정, 또 컨설팅사의 공기관제 집중 사례 검토, 또 사외이사 취임을 해주기도 하고, 사회감사, 또 내부감사의 상근 비상근 역할 취임도 하고, 또 감사위원회 구성원 역할도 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온갖 기업의 내부 재무 실무자들이 해야 할 역할의 일을 상근이 아닌 비상근으로서 외부에서 그 CFO의 연봉에는 훨씬 적지만 그보다 가치 있게 끊임없이 꾸준하게 해줄 수 있는 컨설팅을 저희들이 이렇게 Private Accounting PA 용역이라고 해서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세회계법인이 private accounting에 가장 앞서가는 법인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세계 대표 박인종 회계사였습니다.